안녕, 송송입니다. 오늘은 이런 별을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생긴 별을 한번 접어볼게요. 자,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랑 가위가 필요해요. 자, 먼저 색종이 한 장을 반을 접어주세요. 반을 접고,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오게 이렇게 삼각형을 접는데 다 접지 않고 여기 중심만 표시해주고, 또 반대쪽으로 이 선이 여기 오게 이렇게 지금 오각형으로 잘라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중심 표시해주고, 여기 중심이 여기 접혀있는 요 모서리가 여기 오게 접혀있는 모서리가 여기 이렇게 접어줍니다. 붙어있는 부분, 여기 중심이 붙어있는 이 부분 이렇게 접고, 그리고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줘요. 그리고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 선대로 이렇게 뒤로 뒤로 접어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선 따라서 잘라주면 돼요. 요거를 가위로 이용해서 잘라주세요. 저는 칼로 잘라줄게요. 자, 칼로 자르고 왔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이걸 펼쳐보면 이렇게 오각형이 만들어졌어요. 자, 이렇게 오각형으로 잘라줬어요. 그리고 보면은 여기 이 면에 이렇게 삼각형 있죠. 요 삼각형, 요 삼각형, 삼각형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요거를 이렇게 접어줘요. 삼각형 중심선은 안으로 들어가게 삼각형 중심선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한 번씩 접었다 펴줘요. 아시겠죠? 요 삼각형. 자, 이거를 이제 뒤집어서 자, 여기 선, 여기 선 있죠? 여기, 여기. 요거를 여기 끝이, 요 중심은 여기 중심에 맞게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이 끝이 여기 이 선이랑 만나게, 여기도 끝도 만나게, 그리고 중심도 맞추면서 이렇게 접어줘요. 요렇게. 자, 그리고 이제 또 뾰족한 돌아가면서 다 접어주면 돼요. 자, 한 번 더 해보고 빠르게 접을게요. 자, 요렇게 접었던 걸 이제 돌리세요. 돌리고 여기 이 선, 요 선이랑 요 선. 아시겠죠? 자, 요렇게 접어줘요. 자, 요렇게 나머지 또 접고 올게요. 요렇게 다 접고 왔어요. 자, 그리고 요거를 여기 이 부분, 여기를 두 개를 요렇게 요 선 따라서 접으면서 여기 선 따라서 접으면서 접고 이거를 이렇게 두 개를 모아주세요. 모으면서 이거를 이렇게 왼쪽으로 넘겨주세요. 자, 나머지도 자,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서 여기를 모아서 왼쪽으로 자, 요렇게 다 접었어요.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아까 접은 대로 여기 선, 여기 선 요렇게 모아서 왼쪽으로, 여기도 똑같이 왼쪽으로, 왼쪽으로 아까 접은 그대로 이렇게 접으면서 요거를 돌려서 이렇게 쏙 들어가게 이렇게 돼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그러면 자, 이렇게 접고 2개, 3개. 자, 요거를 이렇게 들고 여기도 이렇게, 그리고 요걸 밑에 요 사이에 이렇게 넣는 거예요. 하다 보면 요게 자연스럽게 요 안으로 들어가요. 그리고 요걸 뒤집어서 자, 여기는 뾰족하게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요렇게 접어주고 이렇게. 자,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오면서 여기는 끝은 뾰족하게 이렇게 접어줘요. 자, 여기도 중심에서 모이면서 여기 끝은 뾰족하게. 자, 그리고 여기도 중심에서 만나면서 뾰족하게. 자, 이거 마지막 하나 남았을 땐 여기를 살짝 벌려줘요. 벌리고 요거를 똑같이 접어줘야 돼. 안에를 여기 모서리에 맞춰서 중심에 맞춰서 접고 이거를 요렇게 접고 이거를 다시 그대로 요렇게 접어주면 요렇게 별 모양이 된답니다. 자, 요렇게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천천히 보면서 한번 해보면 요렇게 금방 쉽게 따라 접을 수 있을 거예요. 요렇게 예쁜 별을 접어서 요렇게 크리스마스 트리에 한번 장식해 보세요.